아멘. 오늘부터 함께 보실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성경책 천백사십삼 쪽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저희가 열왕기 상하를 끝내고 그 전에 예레미야를 마쳤는데요. 그 이어서 이제 예레미야 애가를 이제 하게 됩니다. 예레미야 애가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밤에는 슬피 우니 눈물이 뺨에 흐르며 사랑하던 자들 중에 그에게 위로하는 자가 없고 친구들도 다 배반하여 원수들이 되었도다. 유다는 환난과 많은 고난 가운데 사로잡혀 갔도다. 그가 열국 가운데 거주하면서 쉴 곳을 얻지 못하며 그를 핍박하는 모든 자들이 궁지에서 그를 뒤따라 잡았도다. 시온의 도로들이 슬퍼하며 절기를 지키려 나아가는 사람이 없음이로다. 모든 성문들이 적막하며 제사장들이 탄식하며 처녀들이 근심하며 시온도 곤고를 받았도다. 그의 대적들이 머리가 되고 그의 원수들이 형통함은 그의 죄가 많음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곤고하게 하셨음이라. 어린 자녀들이 대적에게 사로잡혔도다. 딸 시온의 모든 영광이 떠나가며 그의 지도자들은 꼴을 찾지 못한 사슴들처럼 뒤쫓는 자 앞에서 힘없이 달아났도다. 예루살렘이 환난과 유리하는 고통을 당하는 날에 옛날의 모든 즐거움을 기억하셨으며 그의 백성이 대적의 손에 넘어졌으나 그를 돕는 자가 없었고 대적들은 그의 멸망을 비웃는도다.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함으로 조석거리가 되었으니 전에 그에게 영광을 돌리던 모든 사람이 그의 벗었음을 보고 업신여기며 그는 탄식하며 물러가는도다. 그의 더러운 것이 그의 옷깃에 묻어 있으나 그의 나중을 생각지 아니하며 그러므로 놀랍도록 낮아져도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여, 원수가 스스로 큰 체하오니 그의 나의 환난을 감찰하소서. 대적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보물들을 빼앗았나이다. 주께서 이미 이방인들을 막아 주의 성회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명령하신 그 성소에 그들이 들어간 것을 예루살렘이 보았나이다.
그 모든 백성이 생명을 이으려고 보물을, 보물로 먹을 것들을 바꾸었더니 지금도 탄식하며 양식을 구하나이다. 나는 비천하오니 여호와여 나를 돌보시옵소서. 아멘. 예레미야 애가 성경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던 열왕기 상하와 같은 시대, 같은 맥락에서 봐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책 안에서 여러분, 바벨론 포로 전후로 함께 봐야 되는 성경책이 세 개가 있습니다. 그것이 지난번에 봤던 열왕기 상하, 역대기 상하, 그리고 예레미야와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요것을 이렇게 덩어리로 하나로 같이 보셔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 예레미야 애가 일 장도 보시면 출발이 이 성, 성에 대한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뭐냐? 바로 예루살렘 성을 말합니다. 멸망했던 예루살렘 성을 말하는데, 이 예레미야 애가는 어, 두 가지의 좀 모습이 있어요. 하나는 예레미야가 썼다라고 하는 학자들도 있고 그렇지 않다라고 말하는데, 왜 이 저자와 관련된 논쟁이 있냐면 예레미야 애가 성경 안에 누가 썼다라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예레미야 성경과 예레미야 애가의 이 문학적인 스타일이 약간 다른 면이 있다 보니 동일 저자로 취급하면 안 된다, 이런 이런 이론들, 이런 학설들이 있습니다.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누가 썼든지 간에 지금 이 예레미야 애가를 쓰고 있는 사람은 바벨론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을 봤어요. 그 나라의 멸망을 보고 안타까워하고 그 처절한 모습들이 예레미야 애가 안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막 눈물도 고통도 환난도 그런 표현들이 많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 일 절과 사 절에 적막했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 성 앞이 적막했다라는 건 뭐냐면 사람이 없는 거예요. 다 포로로 끌려가고 다 죽거나, 그러니 사람이 없는 여러분 도시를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서울도 만약에 아무도 사람이 없다라고 그러면 아마 여러분 집 앞에도 나가는 것이 무서울 것입니다. 사람이, 우리가 흔히 하잖아요. 사람이 무섭기도 하지만 사람이 없어서도 무섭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예루살렘 성이 그랬어요. 모든 사람이 사라졌으니 그 적막함이 있었는데, 이 당시에 이 사람들의 표현을 여러분 여기 성경에 보면 무슨 말을 하시냐면, 여러분 일 절 맨 끝에 절 한번 보시겠어요? 일 장 일 절의 맨 끝에 보면 이런 표현을 해요. 이 예루살렘이 멸망했던 모습을 과부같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고독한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노동하는 자가 됐다라고 말합니다. 비참한 거죠, 여러분. 여러분, 공주님이 강제 노동하지는 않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의 모습이 공주 같았던 거죠.
공주 같았는데 지금 바벨론에서 멸망당한 이스라엘의 모습은 강제 노동하고 있는 공주의 모습과 흡사 같다라고 지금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절을 보시면 위로자도 없고 친구도 배반자가 된 시대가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사람 살 곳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예레미야 애가를 기록하고 있는 이 성경 저자는 이스라엘의 비참함을 매우 적나라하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한 가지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 예레미야 애가는 여러분 양식이 시입니다. 시. 여러분들이 시편 성경 아시죠? 그 시편 성경을 읽듯이 예레미야 애가 성경을 읽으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왜냐하면 이 예레미야 애가 성경을 히브리어 성경으로 쭉 보면 시처럼 쓰여져 있어요. 시처럼. 그래서 보시면 시를, 시와 같은 대화 형식으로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여러분과 제가 나누고 싶은 게 뭐냐면, 이스라엘이 망했던 그 모습 전후의 모습을 이 성경 저자가 구 절과 십일 절에 참 기가 막힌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구 절에 보시면 그의 더러운 것이 그의 옷깃에 묻습니다. 이 더러운 것이 옷깃에 묻는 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많은 수십 년 동안 왕들이 우상 숭배했던 그 죄악들을 말해요. 그 죄악들이 옷깃에 묻었으나 뭐라고 말하면 그의 나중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래요? 놀랍도록 낮춰지고 위로할 자가 없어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 내가 지금 더럽게 살고 있는데 나중 생각하지 않고 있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이었다라고 말합니다. 현재를, 현재는 만족한 거죠. 우상 숭배하고 우상이 우리를 지켜줄 것처럼 생각했는데 현재는 만족했지만 나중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행하실 심판과 나중은 바라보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오늘 성경이 말을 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나중을 볼 줄 아셔야 돼요. 근데 여기에 되게 중요한 메시지가 있는 것이 뭐냐면, 나중은 여러분, 여기 오늘 성경 말고 우리가 어제까지 봤던 열왕기 하를 보면 만일 너희가 내 말에 순종하면 축복이고 만일 너희가 내 말에 불순종하면 저주가 온다라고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가 나중에 축복을 받을지 나중에 저주를 받을지는 사실 현재가 결정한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나님이 우상숭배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도 그 말을 끝까지 거역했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인 거죠. 여러분, 오늘을 살지만 나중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지금, 지금 만족하고 지금 좋아서 지금 기쁜데 나중에는 안 좋다. 이건 되게 비참한 거거든요. 지금 비록 불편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남들 다 우상숭배하는데 나 혼자 우상숭배 안 하잖아요. 그럼 불편한 거죠. 지금은 매우 불편하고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 할 수 있어요. 왜 혼자 저렇게 유별나게 남들 다 우상숭배하는데 너도 우상숭배 같이 하자 했을 때 안 된다, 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했을 때 지금은 불편해요. 하지만 나중에 지금 우상숭배했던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이지만 지금 하나님을 끝까지 지켰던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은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는 날이지만 나중을 꼭 기억하는 신자의 삶이 되십시오. 오늘 두 번째, 여러분 십일 절에 보시면 그 모든 백성이 생명을 이어가려고 보물로 먹을 것들을 바꾸었더니 그 다음 뭐라고 나와? 지금도 탄식하며 양식을 구한다라고 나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보물을요. 자, 보물로 양식을 사고 있어요, 이 사람들이요. 보물은 양식을 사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보물이라는 거는 감춰놓고 소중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 보물보다 더 가치 있는 게 양식일 정도로 먹을 것이 없는 거예요. 다 굶주리고 다 죽어갔던 상황이 지금 바벨론 포로 전후의 상황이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 흥미로운 것은 여기 본문에 이 사람들이 보물로 양식을 사는데 이 브로시스라는 헬라어가 쓰이거든요. 이 나중에 이 히브리어 성경이 헬라어로 번역될 때 이 브로시스라는 양식이라는 말이 놀랍게도 요한복음에 가면 내 몸이 너희의 양식이니 내가 너희의 참 양식이니 할 때 그 양식이라는 말이 오늘 본문에 이 사람들이 보물로 사는 양식을 썼던 단어와 동일한 단어를 사용합니다. 한마디로 여러분, 성경은요, 성경에 일어난 역사적인 사건들 안에는 단순히 그냥 역사적인 사건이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과 복음이 은밀하게 꽁꽁 다 숨겨 있습니다. 단순한 양식이 아니었던 거죠. 지금 이 사람들이 여러분 왜 굶어 죽고 있어요? 이 사람들 하나님 말씀 듣지 않았거든요. 하나님 명령 듣지 않으니까 결국은 굶어 죽는 상태까지 간 이 사람들이 영적인 시대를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양식은 복음이고 하나님 말씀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돈을 들여서 내가 먹을 것을 사서 내가 풍족하고 내가 기근에서 면, 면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걸 신자들은 아셔야 돼요. 우리의 굶주림과 허기짐을 채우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에요. 근데 그 말씀을 이 예레미야 당시 애가를 당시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도 듣지 않았거든요. 말씀을 듣지 않으니, 말씀을 먹지 않으니 배고프고 허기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두 가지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는 지금을 살지만 나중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나중에 나에게 어떠한 결론값을 주실지를 항상 기대하셔야 돼요. 오늘을 내가 그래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는 양식을 우리가 돈 주고 사는 것이 아니라 양식은 말씀을 들어서 그것을 먹을 때 내가 허기지지 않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사람들이 되게 큰 착각을 합니다. 돈 주고 하나님의 영적인 양식을 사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교회의 일은 돈 주고 사서 먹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을 얼마나 내가 잘 먹고 또한 그 말씀을 얼마나 잘 전달해주는 목회자와 같이 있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을 잘 드실 수 있도록, 잘 먹을 수 있도록 항상 제가 깨어 있어야 되고요. 우리 교회가 말씀을 잘 드셔야 영양실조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절대 편식해서 드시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좋은 것도 있고 불편한 것도 있어요. 내가 말씀을 듣다 보면 정말 내가 실천하기 힘든 말씀도 있거든요. 하지만 그 말씀을 내가 먹어야 하는 거예요. 그걸 듣는 것이 먹는 것이고 먹는 것이 듣는 것이라는 걸 기억하셔서, 아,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으면, 먹지 않으면 결국 돈 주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는 사람처럼 오늘 본문에 나온 이스라엘 백성처럼 어리석은 자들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나중은 현재 우리 속에 보이지 않지만 오늘의 내 모습이 나중을 결정한다라는 걸 기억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양식을 잘 들음으로 여러분 삶에 하나님 말씀 때문에 생명이 이어져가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게 멸망당했습니다. 멸망당하기 전후의 과정들을 예레미야 성경과 예레미야 애가는 그 시대에 그들의 아픔과 그들의 거역과 배반, 불순종을 기록합니다. 특별히 예레미야 애가는 그들이 하나님을 버림으로 인하여 바벨론에게 포로가 되었을 때 얼마나 비참했는지를 설명하며, 현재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자가 결국은 나중에 하나님께서 주실 복이 아닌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음을 예레미야 애가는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하나님, 우리의 옷깃에 더러운 것이 묻었으면 그것을 지금 볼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그것을 치울 수 있는 용기가, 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지금 내 옷깃을 보지 못하면 나중에 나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실지를 지금부터 생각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배고픈 것은 돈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굶주려 있는 것은 세상 사람들처럼 출세하지 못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말씀을 먹지 않는 것이 듣지 않는 것이요, 듣지 않는 것이 먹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영양실조에 걸리고 하나님 백성다운 삶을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돈을 주고서 하나님의 은혜를 살 수 없습니다. 돈을 주고서 하나님의 일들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먹고 묵상하고 곱씹어서 그것을 내 삶에 실천하는 것이 말씀을 먹고 살아가는 인생인 것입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생명을 이어가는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이 새벽에 들었던 이 말씀이 우리 성도들에게 생명되게 하셔서 오늘 하루가 생명 되신 하나님 때문에 내 삶에 활기가 있게 하시고 용기가 있게 하시고 믿음의 용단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가지고 오늘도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